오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산상수훈에 있는 말씀입니다. 교회의 성결한 모습과 사랑에 세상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아마도 감동을 받고 하나님을 칭송하며 이로 말미암아 어떤 이들은 하나님을 믿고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바로 앞에요. 이제 오 장부터 산상수훈이 시작되는데요. 이 앞에는 세상은 근본적으로 교회를 대적하고 핍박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세상은 교회가 사랑과 성결, 화평의 삶을 추구하는 모습을 부러워하기도 하지만 그리고 칭찬하지만 그들 자신이 그렇게 살기를 원치는 않습니다. 세상은 그리스도의 거룩한 다스림을 순종하지 않고 순종할 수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은 마귀에게 속하였기 때문에 오히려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싫어하고 배척한다라는 것이 산상수훈 시작할 때 먼저 이걸 전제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신자와 교회는 이 땅에서 좋은 일 하고도 핍박받을 수 있는 것이 신자와 교회의 세상에서의 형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세상으로부터 이러한 핍박을 받는 자가 복되다고 하십니다. 그게 감사이죠. 그리고 왜냐하면 그러한 자들에게 천국이 저들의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산상수훈의 시작에서 천국의 소, 천국을 소유한 자는 필연적으로 세상으로부터 핍박을 받는다는 사실을 바탕에 깔고 있다는 걸 우리는 주의해서 봐야 됩니다. 우리에게도 이 사실은 명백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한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주시는 그 분위기를 충분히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천국 백성으로서 사랑과 성결과 화평을 쫓아 살라고, 살려고 하는 신자는 반드시 세상에서 핍박을 받을 것입니다. 그것은 아마도 현재 한국교회에서, 한국 사회에서 한국교회의 처한 상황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물론 착한 일을 하다가 그냥 그런 본질적인 차이 때문에 오는 핍박의 차원을 넘어서 어쩌면 교회의 실패와 부족한 모습으로 인하여 세상의 비난을 받는 모습도 같이 섞여 있습니다. 여하튼 정체성에 심각한 왜곡을 가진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리고 또한 이 세상에 핍박을 받는 이 세상을 향해 교회인은 함께 대적하고 힘으로 싸워서 대응해야 되는 것입니까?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오늘 말씀은 이런 상황에서 우리 모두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것이 너희들이 가야 할 길이고 너희들이 이 세상을 향해, 핍박하는 세상을 향해 너희들이 살아내야 될 삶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주 예수님은 교회는 먼저 세상의 소금의 역할을 하는 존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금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변질되고 썩기 쉬운 것들을 그 맛과 신선도를 유지해 주는 것, 그리고 싱거운 음식을 되게 맛있게 만들어주는 역할 있을 것입니다. 또한 성경에서는 변치 않는 언약의 성격을 가리켜 소금 언약이라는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또한 소금은 깨끗하게 해주는 그런 정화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소, 성소에서 향을 만들 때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내용을 종합하면 소금은 이 세상에서 본래의 성질, 하나님께서 원래 만들었던 본래의 기능, 그것을 변질하지 않도록 막아주고 오히려 보존하게 해주는 것이며 몸이 건조한 것으로 하여금 맛을 내게 해주는 것, 그런 기능을 하고요. 또한 소금은 성결하게 하고 변치 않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쉽게 말하면 교회와 신자는 세상에서 사랑과 성결과 화평을 추구하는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게 바로 신자의 소금으로서의 이 땅에서의 역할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이 하나님을 떠나 얼마나 부패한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맛을 잃어버렸죠. 그리고 그 기능을 잃어버려 부패해버렸습니다. 하나님과 관계에 깨지자 부부 사이가 부패하고요. 모든 인간관계가 부패하기 시작했습니다. 사회 전체가 깨어졌죠. 억압과 비난과 속임수와 거짓말이 가득한 세상이 되었죠. 서로를 신뢰하지 못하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에 그 부패는 더 깊어질 텐데 마지막 날에는 사랑이 식어질 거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이기적이고 공격적인 세상 속에서 신자들과 교회는 어떻게 서야 합니까? 그것은 바로 소금의 기능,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으로 이 세상을 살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참된 소금의 기능을 하는 신자와 교회를 향해 세상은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참 요즘 세상에 저런 사람이 있구나. 요즘 같은 세상에 저런 교회가 있네. 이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이런 거룩함과 선함이 현실에서도 나타날 수 있구나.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이 세상에 있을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면 이렇게 이런 것들이 죄인들에게도 가능한 일이구나. 하나님이 역사하면 교회가 이런 일도 감당할 수 있구나. 이렇게 믿는 자들의 사랑과 성결과 화평을 추구하는 삶은 이 땅의 미움과 더러움 그리고 갈등이 가득한 이 세상에 놀라운 메시지를 선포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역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는 말씀에는 바로 이렇게 이 세상의 흐름에 반대하여 도도하게 그 흐름을 거슬러 올라가는 그 삶과 그 메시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소금이 그 맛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할까요? 교회가 그리고 신자가 그 맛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교회가 세상에서 그 역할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회 대신에 그 역할을 하는 자가 있을까요? 그리고 신자들 대신에 소금의 역할을 하는 자가 있을까요? 라고 말했을 때 소금의 역할을 대신할 이 세상의 다른 교회의 기능을 대신할 신자의 기능을 대신할 그런 다른 기관과 사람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의 소금의 역할은 너무나 중차대합니다. 그러나 교회가 그 역할을 하지 못하면 버려져서 사람에게 짓밟힐 뿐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것은 교회의 존립을 위해서 필요한 것입니다. 단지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 그냥 할 수 있는 하나의 추가되는 역할이 아니라 그것이 그리스도인에게 이 땅에서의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것이 내가 할 수 있으면 하는 하나의 플러스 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존립과 정체성을 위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위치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구주 예수님은 계속해서 그를 따르는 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마귀에게 속하여 마귀가, 마귀를 쫓아 사는 세상을 향하여 마귀의 거짓과 미혹에 속아 살면서 그 눈이 가리워진, 그래서 진리를 알지 못하는 자에게 진리의 빛을 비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참된 생명으로 인도하라는 것입니다. 이런 교회의 위치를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산 위에 있는 동네에 숨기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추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에 위탁한 진리는 교회가 서로 그것을 누리고 그리고 교회가 그것을 인하여 즐거워하는 것이 마땅하지만 교회 안에만 두라고 하나님이 그 진리를 교회에 맡기신 것이 아니라 온 세상에 그 진리와 참 생명의 빛을 비추기 위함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명백하게 구체적으로 말씀하시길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받은 진리를 세상에 비추는 것은 단지 말로 전도하고 말로 복음을 선포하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복음의 진리가 너희에게 맺은 아름다운 행실의 열매를 세상 사람들이 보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세상에서 이런 역할을 하도록 하나님이 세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믿는 자를 핍박하나 믿는 자는 바로 세상의 축복을 위한 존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이 말씀의 의미가 그러한 의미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우리에게 권하기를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복을 빌라라고 말씀하면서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부르심 받았다. 우리 모두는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부르심 받은 줄 믿습니다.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복을 빌게 하기 위하여, 핍박하는 세상을 위한 소금과 빛으로 부름받았다라고 이제 앞뒤 문맥을 보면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랑받을 만한 세상이 아니라 도리어 우리를 미워하는 세상에 소금과 빛이 되라고 부름받았으니 이 얼마나 어렵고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사명이겠습니까? 그러하니 우리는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행하게 해달라고, 사랑을 부어달라고 기도해야 될 것이고 능력을 부어달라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만 정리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세상의 소금과 빛입니다. 교회에 소금이 다 모여있고 세상에 가서 녹아지지 않으면 소금 무더기로 교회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겠죠. 세상에 가서 녹아지는 것이 소금입니다. 가로등을 한 군데 모아두고 있다라면 밖에 있는 세상이 어찌 환하게 되겠습니까? 가로등은 흩어져서 자신의 위치를 지켜 세상을 비추는 자가 돼야 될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이게 우리의 존재 근거라는 것입니다. 주일날 우리가 모여서 찬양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실천하는 것은 너무 귀하고 아름다운 것인데 거기에 머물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반드시 세상을 향해 나아가 소금과 빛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또한 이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는 것이 교회의 존립과 관련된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상하게도 놀랍게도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될 때 교회 자체가 강해집니다. 즉 이런 것이죠. 우리는 생각할 때 교회를 먼저 강화시키고 나서 세상으로 나갑시다. 그러니까 교회의 소금이 되고 교회의 빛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세상의 빛과 세상의 소금이 됩시다 라는 식으로 이 둘을 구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신이 먼저 뭔가 구분을 주고 내 자신의 좀 자기 중심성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계산법이 교회에는 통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때 그 내적으로도 강화됩니다. 그 교회 자체가 건강해지지 않고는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없거든요. 그걸 전제로 두는 것입니다. 항상 교회는 자신에게 주어진 정체성과 사명을 지켜 하늘의 복을 흘리우는 그 복의 근원으로서의 사명, 아브라함의 언약의 성취자로 세상 앞에 설 때에 교회는 더 강해집니다. 강한 능력을 갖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더 강하게 하자, 어떻게 하면 우리 자신을 더 건강하게 만들자라고 우리 자신에게만 초점을 맞출 때 교회는 도리어 약화되는 것입니다. 이걸 잊지 마십시오. 우리 교회는 그러한 의미에서 주님의 이 사명을 감당한 일에 부족함이 없어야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핍박하는 세상을 향하여 강력한 복음이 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 모두가 그렇게 살거든요. 나 먼저 생각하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나 참으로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교회를 통하여 세상은 감동하고 변화될 것입니다. 위러브 빛가람을 다음 주 이제 화요일부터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 삼 회째로 맞는 이 시간을 통해서 이 도시는 어떤 메시지를 받게 될까요? 위러브 빛가람은 우리가 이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그저 하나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분열과 갈등, 미움, 부패함, 그리고 더러움, 어떤 그런 갈등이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열한 개 교회가 연합하여서 함께 도시를 섬기는 것 자체가 세상으로 하여금 야, 이런 교회들이 있네. 어떻게 참 이렇게 모일 수가 있어? 참 대단하네. 우리 동네 교회들은 독특하네. 라는 메시지를 줄 것입니다. 단순히 우리가 그것을 우리의 육체로 그걸 준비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덧입어 이 일을 행할 때 그 메시지는 더 분명하고 강하게 선포될 것입니다. 그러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다. 그것이 교회의 존립과 관련이 있다. 그래서 이 도시에 있는 교회들이 더욱 든든하게 서고 이 도시에 있는 교회를 통하여 복음이 더 강력하게 이 도시를 향해 선포되는 역사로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